예, 안녕하십니까. Baesungmin입니다. 예, 어, 예, 잘 나오네요. 예. 잠깐 마이크 테스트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이번 시간에는 이제 기후변화부터 살펴볼 건데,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기후변화라는 문제를 생각할 때, 이제 그 구도를 여러분들이 잘 기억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어, 쟁점들, 주제들 이런 것들이 막 소개가 되고 뭐 입장들이 소개가 되고 하는데, 그러면 이제 좀 헷갈리죠. 이게 도대체 뭐 어떻게 되는 것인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 전체적인 구도를 어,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간단하게 전체적인 구도를 어, 좀 크게 좀 개괄적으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일단은 기후, 자, 기후온난화, 온난화라는 문제 같은 경우는 크게는 두 가지 쟁점으로 나누어집니다. 하나는 뭐냐면은 이제 원인에 대한 거고요. 두 번째는 이제 처방에 대한 것인데, 자, 처방이라는 말은 아무래도 기후온난화가 우리에게 어, 어떤 문제를 야기한다는 뜻이겠죠. 예. 기후온난화가 되, 되어가지고 좋다. 예, 나쁜 것보다는 좋은 것이 훨씬 많다. 그렇게 되면 사실 뭐 기후온난화라는 게 크게 문제가 안 될 수도 있겠죠. 예. 근데 이제 지금은 다들 기후온난화에 대해서 어떤 처방을 내려야 된다. 처방을 내려야 된다는 이야기는 그것이 문제이기 때문에 일정 정도 해소해야 된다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는 것이죠. 자, 그럼 원인에 대해서는 크게는 두 가지 입장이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보통 이제 이거를, 아, 제가 글씨를 조금 크게 쓰겠습니다. 이게, 어, 막상 이게 녹, 녹음을 해서 업로드를 하면은 조금 흐릿하게 나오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조금 크게 쓰겠습니다. 자연. 아, 좀 낫네요. 예, 인간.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한 쟁점인데 뭐냐면은 여러분들 기후변화는 어느 정도 자연적인 변화죠. 예, 우리가 어, 봄, 여름, 가을, 겨울을 우리가 인간이 임의대로 만들어서 어, 봄이 지나가면 여름이 오게 하고 이렇게 하는 것은 아니죠. 그러니까 자연적인 변화가 있는 것이죠. 기후나 날씨라는 것은. 온도가 오르고 온도가 내리고 이런 것들은 다 자연적인 변화인데, 그러면 지구의 전체적인 뭐 온도가 이 도씨 정도 더 올라갔다. 그런 것이 자연적인 변화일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예. 자, 그렇게 본다면은 물론 자연적인 변화이기 때문에 어, 그것이 문제가 안 된다. 꼭 그런 것은 아니죠. 예. 예를 들면은 뭐 태풍이 분다 이런 것도 자연적인 변화인데 그렇다고 해서 태풍이 부는 것이 전혀 문제가 안 되는 것은 아니죠. 문제가 될 수도 있는데 이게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자연, 이게 자연적인 변화면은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별로 없다고 볼 수도 있겠죠. 봄, 여름, 가을, 겨울을 어, 우리가 임의대로 어, 조정을 하는 게 과연 득이 되느냐, 임의대로 설사 조정을 할 수 있다 한다 하더라도 예, 그런 게 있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기후온난화는 자연적인 변화이기 때문에 이것은 인간이 야기했다라기보다도 자연적인 원인이 더 크다라고 보는 입장이 있고요. 그렇게 되면은 사실 기후온난화는 어, 자연현상이죠. 어떻게 보면은. 예. 자연현상인데 우리한테 조금 더 불리한 자연현상 정도가 되, 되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막 기후변화에 대해서 대응해야 된다 이렇게 어, 막 열심히 외치는데 그런 부분도 다 영향이 있을 수가 있겠죠. 예, 왜냐하면 자연적인 변화니까 우리가 일으킨 게 아니니까. 반면에 어, 자연적인 원인보다는 인간이 야, 야기한 측면, cause라 그러죠. 야기했다라는 거죠. 인간이 어, 원인이 돼서 나타난 결과가 바로 지구온난화다. 아, 기후, 어, 기후온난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예. 이거는 요렇게 하는 게, 그 일반적으로는 어, 지구온난화라는 말을, 말을 많이 쓰기 때문에 예, 그렇게 고치겠습니다. 자, 요렇게 어, 크게 두 가지 쟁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처방에 대해서 어, 세 가지 정도의 입장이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은 적응하자. 두 번째는 지구공학. 세 번째는 뭐겠어요? 세 번째는 온실가스 감축이죠. 예. 자, 그러니까 여- 여러분들이 지구온난화라는 문제를 접했을 때 그 쟁점이 어떻게 갈라지는가를 자세히 봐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 일단 쟁점의 구조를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어, 사람들이 하는 여러 가지 이야기 중에서 그것이 어디에 속하는가를, 속하는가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금방 확인할 수가 있겠죠. 예. 자, 지구온난화에 대한 처방으로서 적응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이것은 어떻게 보면은, 어, <laughs> 조금, 뭐, 어떻게 보면 좀 웃기는 건데, 아니, 그냥 적응해서 살자 이 말이에요. 예. 뭐 굉장히 뭐 거창한 이야기 같은데, 그, 그게 아니고, 어차피 지구의 평균 기온이 높아지면은 모든 것이 변한다라는 거죠. 뭐, 기후도 변하고, 뭐, 지금 우리가 이제 좀 느끼고 있잖아요. 예, 그에 따라서 인간 생활도 변하기 때문에 그냥 거기에 적응을 해서 살면 된다라는 거지. 예, 마치 태풍이 많이 부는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그냥 거기에 적응해서 사는 거죠. 예, 뭐 그런 식으로. 그 다음에 지구공학이라는 것은 우리가 기술적으로 인위적으로 개입을 해서 어, 지구온난화라는 문제를 해결, 해결해 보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공학적 해결 방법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세 번째가 어, 요즘 흔히 말하는 뭐 탄, 탄소 중립이라든지 이런 데서 어, 흔히 말하는 온실가스 감축의 방, 방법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처방에 대해서는 크게 세 가지가 있다는 것 여러분들이 알아주시고, 예, 특히 여러분들 어, 우리는 지금 온실가스 감축에 대해서만 자꾸 이제 이야기를 듣는데 그것이 아니라 적응과 지구공학의 방법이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두시고, 그 다음에 처방이 아니고 원인의 어, 영역으로 오면은 또 두 가지 입장이 있는 것이죠. 예, 하나는 뭐냐면은 야, 지구온난화라는 게 인간이, 물론 인간이 기여한 부분도 있겠지만은 그냥 자연적인 원인에 의해서 일어난 부분이 훨씬 크다라는 입장. 그러니까 이것은 여기서 조금 한 걸음 더 나가면은 사실상의 뭡니까?
어, 지구온난화라는 것을 어, 어떻게 보면은 어, 부정하는 입장으로 갈 수도 있는 거겠죠. 예. 사실 지금의 지구온난화라는 것은 뭡니까? 아, 여러분들 이것은 전화가 아니고요. 예. 이제 이걸 여러분들 계속 이 소리를 듣게 될 건데, 요거는 이제 십 분이 지났다라는 그, <laughs> 이 뭡니까? 타이머입니다. 타이머. 예, 예, 타이머 소리입니다. 십 분이 지나서 벨이 울렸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어, 어차피 계속 이어서 할 건데, 제가 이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이제 끊어서 계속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음, 뭐 자연적인 변화이기 때문에 인간이 기여한, 기여한 부분이 이제 별로 없다라는 얘기고, 두 번째는 이제 인간이 어, 기여한 부분이 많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지금의 지구 온난화가 문제다. 지구 우리가 뭔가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입장의 기본적인 전제는 뭐예요? 바로 이, 이겁니다. 이거. 그러니까 인간이 이야기한 자연보다 인간이 이야기한 부분이 더 많다라고 보기 때문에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하지만 이것을 반대해서 아니다, 자연적인 원인이 더 크다라고 보는 입장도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어, 여기서 잠깐 멈췄다가 바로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